네, 산타자 트레일러 일 인용 조립을 해보겠습니다. 여기 아래 버튼을 눌러주고 바퀴를 껴주면 딸깍 소리가 나면서 바퀴가 잘 껴집니다. 눌러주고 브레이크가 잡혀 있으면 바퀴가 안 껴집니다. 풀어주면 돼요. 그리고 이렇게 접히고 풀고 피고 이쪽에 고정 레버가 있어요. 이거 폴대에다가 고정 레버를 끼워주면 됩니다. 반대쪽 폴대에 고정 레버를 끼워줍니다. 홈에. 그러면 그리고 끝. 뒤에 자전거와 연결되는 바 풀어보겠습니다. 펴서 자전거에 장착해 보겠습니다. 고리를 빼주고 바를 안전고리 핀을 이 구멍에다가 관통을 시켜주고요. 반대쪽에 나오는 관통된 곳에 이 핀을 걸어줍니다. 그리고 자전거에 장착을 해보겠습니다. 어, 엘아이지 손해보험 배상물 책임보험 일억이 가입되어 있네요. 보면 제가 미리 자전거, 자전거와 연결되는 어, 이걸 뭐라고 하나, 이거 연결 아답터? 이런 게 있어요. 이것을 자전거 뒷바퀴 왼쪽 이렇게 고정을 시켜줍니다. 저희 미리 장착을 해놨습니다. 큐알 레버 타입은 이거 레버를 열고 풀어서 고정을 시키고 꽉 조여주시면 되고요. 장착이 됐죠.
구멍입니다. 여기
요 구멍을 여기 트레일러 같이 끼우면 됩니다. 결합을 해서 여기 구멍에 이 핀, 안전고리 핀을 끼워주고요. 끼워주고 그리고 클립을 걸어주고 이중으로 혹시 모를 이중 고리를 자전거와 또 연결을 해준 다음에 자전거와 연결해주고 여기 클립을 채워서 혹시 만에 하나 이중 잠금 장치를 걸어줍니다. 여기 사용법이 여기 나와 있네요. 주의할 점, 사용법. 네. 그리고 전체 컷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. 이렇게 하고 잘 따라오죠. 자전거 세워놔도 트레일러는 넘어지지 않습니다. 트레일러 메쉬망 통풍되게 열 수도 있고 열 수 있고, 음, 위에도 통풍되게 바뀌었네요. 신형은 메쉬망이 돼 있고 이것도 열 수가 있습니다. 개방도 할 수 있고요.
이렇게 할 수 있고, 이것도 이렇게 말아서 이렇게, 이렇게 말아 놓을 수도 있고, 이렇게 말아서. 그리고 아이들 주출입구 일 인승짜리입니다. 일 인승짜리가 폭이 더 넓습니다. 음, 여기 안전벨트 잘 돼 있네요. 아이들 물통 양쪽에 젖병 같은 거 물통 넣을 수 있게 돼 있고, 그리고 개방감 있게 옆에 아이들이 시야가 넓게 세웠고, 어, 그러니까 이 발이, 발을 땅에 놓을 수 있게 단층으로 돼 있어요. 그리고 여기 뭐가 이렇게 플라스틱처럼 뭐가 이렇게 하나 더 떼 있어서 편하게 갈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구성품이 이게 자전거에 연결해서는 자전거 트레일러로 쓰는데, 트레일러로 쓰지 않을 때는 유모차로 쓸 수 있습니다. 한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다시. 유모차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일단 역순으로 분해해 보겠습니다. 분리를 해보고요. 어. 뺐던 네, 앞쪽에 보면은 유모차로 사용할 수 있게 바퀴를 낄 수 있는 홈이 있어요. 홀이 있어요. 이것 역시 여기 홀 있죠? 끼워주고 연결해 주면 됩니다. 그리고 이거는 잘 끼워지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건 끼우지 않겠습니다. 그리고 앞잡이 역시 유모차처럼 이렇게 각도 조절되고 이곳에 이렇게 끼워주면 됩니다. 홈에 이렇게 끼우면 유모차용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.
아빠와.
엄마와 아이들이 함께 자전거 타고 놀 수 있는 산타자 자전거 트레일러 일 인용 네, 리뷰였습니다. 이상입니다.